노래는 하고 싶은데 뭔가 같은 노래는 질리시는 분들, 본인만의 노래가 가지고 싶으신 분들, 작곡 수준 얻기엔 돈이 없고 작곡을 하고 싶은데 어려우신 분들, 이런 작곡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작곡하는 턴테이블의 솔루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본인만의 곡을 작곡하려면 몇 가지를 알고 시작을 하면 되는데요. 첫 번째, 도레미파솔라시도 음정. 두 번째, 도미솔 레파라 화음. 세 번째, 본인의 음역대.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알고 시작을 하면 되는데요. 그 후 간단하게 몇 가지만 준비해주시면 작곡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200만원짜리 미디 키보드. 두 번째, 몇십만원짜리 DAW. 세 번째, 500만원짜리 컴퓨터. 네 번째, 300만원짜리 방음 부스. 마지막으로 최소 몇십만원짜리 스피커, 마이크 등등을 사운드 관련 기기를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혹시 음정, 화음, 음역대에 관한 정보와 미디 키보드, DAW, 컴퓨터, 방음 부스, 사운드 관련 기기들을 준비하지 못한 분들은 저도 어쩔 수 없네요. 그럼 지금까지 작곡하는 턴테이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